그럼 뭐 준비하셨어요?
춤은 준비했는데 노래를 이렇게 안 했어요.
그럼 춤을 추시겠다는 거예요, 지금?
춤밖에 보여드릴 게 없네.
MZ식 말투. 끝까지 말을 안 함. 아, 제가 춤 그 시간이 <laughs> 그 아련해져 사람이. 그것도 그렇고 그랬어요 그랬습니다가 아니고 다 그랬던 것 같아요 뭐 같아요 회피형 대답함. 그러니까 너무 많이 혼난 건가? 너 이거 왜 그랬어? 너 왜 말을 그렇게 해? 막 이렇게 지적을 받아서 그러니까 눈치를 보면서 흐리는 거지 뒤에를. 집에 있지 왜 나왔냐? 아이 뭐라도 해야지. 맞아 봅시다.
뭔지 몰라가지고 찾아를 봤는데 이해력이 떨어져가지고.
이해력이 떨어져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컨셉이겠지? 자, 저 꼬아서 좀 생각하겠습니다. 이게 난 무례한 건데 사람들이 이거를 4차원이다, 귀엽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본인은 이걸 난 사랑받고 자라서 그렇다 라고 표현하는 게 난 굉장히 킹받아. 남자도 똑같아. 이런 거지. 그러니까 누군가 뭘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느낌? 이게 큰 것 같아. 사람들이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잘 안 하고, 근데 만약에 내가 뭔가를 해야 되지만 안 하잖아? 그러면 당연히 지적이 들어올 거 아니야. 너 이거 왜 안 해? 이렇게 되니까 그 지적으로부터 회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눈치를 본다거나 전 원래 이래요. 제가 그걸 꼭 잘해야 되나요? 이런 식으로 그렇게 가는 게 좀 킹받습니다.